우렁이 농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어, 모 심은 지 한 이십 일 정도 된 논인데요. 지금은 어, 우렁이를 모 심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어, 집어넣은 논입니다. 여기 우렁이가 새카만 부분에 보이시죠? 여기 다니면서 우렁이가 이제 전체적으로 논으로 퍼져 가지고 여기서 이제 피나, 피라든지 풀을 이제 우렁이가 갉아먹어서 나중에 논에 피가 다 없어진다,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그렇게 활성화되지 않았네요. 좀 더 있으면은 아마 양이 많이 늘어날 듯 싶고, 어, 앞으로 한 열흘? 열흘 정도 하면은 이 논은 물을 완전히 말리는 작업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.